안녕하세요. 나은티비의 나은이에요. 오늘은 댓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제가 하나를 딱 하나를 확인해 봤는데 여러분이 에? 악플도 많이 달아주셨어요. 하지만 좋은 댓글이 더 많답니다. 한번 보시지요. 자, 이번 딱 하나의 영상은 네? 제가 좀 싫어하는 영상인데요. 하지만 좋은 기분은 좀 아니에요. 저한테는 안 좋은 이야기예요. 제가 처음에 읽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. 네 손 뭐냐 손에 블랙홀이라도 달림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. 블랙홀이 아니라 저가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블랙홀은 아닙니다. 제가 슬픈 영상 하나를 올렸었는데요. 지금 보시면 됩니다. 일부당? 이게 무슨 댓글인지 댓글에 알려주세요. 자, 하나의 또 영상, 하나를 또 영상을 하나를 드릴 건데요. 구독할게요. 유유 이렇게 들더라고요. 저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사람들이 많이 안 해주니까 그런 거예요. 진짜 구독해주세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